매출이 10억일 때였는데 한 해가 지나가면서 연매출이 66억으로 뛴 거예요. 진짜 새벽마다 직원들이 막 우는 거야. 팔에 막 이렇게 붕대를 감으면서 일을 하는데 진짜 너무 가슴이 아픈 거야. 눈 뜨고는 못 봐. 진짜 너무 그 직원들이 가여가지고.
지난번에 이어 내 삶의 은인이 되어주신 분들 이야기 들어볼까요?
한 번은 차종범 낭선 면장님으로 이제 퇴직하셨고요. 그때 당시에 시청 경제과에 계셨던 분이에요. 제가 이제 노점에서 하다가 정식으로 제조업을 해가지고 그 무렵에 서울역점이 우리나라의 마트 중에서 가장 큰 대형마트예요. 거긴 정말 들어가기도 어려운데 서울역점이라는 거를 이제 받으신 분이 계셨었어요. 그분이 물건을 막 찾다가 우리 집 물건이 좋다는 이제 그런 얘기를 들으셨나 봐요. 그래서 납품해달라 해가지고 납품을 했는데 저를 자르고 딴 데서 납품을 받은 거예요. 우리 재료 같은 걸 미리 사놓기 때문에 그때 또 한바탕 어려움이 발생했어요. 그럴 무렵에 생활의 달인에 제가 나가다 보니까 이런 달인에게 묻자 뭐 이런 강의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 이제 시장 사람들 회장님들을 막 이렇게 모셔다 놓고 강의를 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강의를 하면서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저도 아직 많이 힘들지만 앞으로 저는 정말 롯데마트는 꼭 들어가고 싶습니다. 벤더한테 잘려가지고 되게 어려워졌는데 언젠가는 롯데마트에 들어가는 게 꿈입니다. 자, 여러분도 성공해서 그때 다시 봬요. 이제 했는데 저도 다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어느 날 청주시 경제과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차종범 그때 그분이 과장님이셨나 주무관님이셨나, 사장님 그때 롯데마트 들어가는 게 꿈이라더니 들어가셨나요? 아니요, 롯데마트 들어가기 얼마나 어려운데요. 저 아직 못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아니 이 청주에서 시장에서 유명하신 대표님을 왜 안 넣어준 거야 도대체. 그 무렵에 대형마트가 들어오면 데모하고 난리칠 때야. 그러니까 뭐라 그랬냐면 시장상인 하나 받아줘. 그러면은 롯데마트 일로 들어오게 우리도 봐줄게. 경제과에서 되게 힘이 있을 때였어요. 하루는 롯데마트 땅 파는 데 가자는 거야. 갔더니 저를 데리고 왔는데 뭘 좋아하겠어요. 경제과에서 밀어넣는 거니까 이제 인상은 별로 좋지는 않으셨어요. 나중에 이게 다 건물 올라갈 때 줄게요. 이렇게 하게 된 거예요. 나중에 자리를 주셨는데 메인 골목에서 또 뒷골목으로 가가지고 거기서도 무슨 냉장고가 큰 게 있어갖고 보이지도 않는 자리로 저를 이제 데리고 가신 거예요. 근데 무조건 적자 나는 자리였어요. 제가 생각을 딱 한 거죠. 그래, 나를 넣어주기만 넣어줘봐. 그때 이솝우화인가요? 왜 그 제가 이야기를 들은 게 있었어요. 당나귀하고 그 주인하고 사막의 밤을 지나가는데 주인이 천막 안에 들어가고 그 당나귀는 바깥에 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주인님 주인님 저 머리만 들어가도 될까요? 그래, 그까짓 거 들어와라 이랬어요. 주인님 주인님 앞다리만 들어가도 될까요? 그까지 앞다리쯤이야 들어와라. 나중에는 주인님 주인님 제가 뒷다리만 들어가도 될까요? 아 그래 들어와라 이랬어. 이 당나귀가 너무 추우니까 주인님 주인님 저 이제 꼬리 하나만 들어가게 해주세요. 그까지 꼬리쯤이야 들어와라 이렇게 한 거야. 그래도 좁은 천막이니까 주인이 바깥으로 밀려나고 이 당나귀는 살고 주인은 얼어 죽었다는 그런 얘기를 제가 막 들었을 때여서 그래, 머리만 넣어줘 까진 거, 이 나쁜 자리라도 나한테 머리만 넣어주라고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 나쁜 자리에 들어갔는데 그 안 좋은 자리도 본사가 갖고 계약을 해갖고 오라는 거예요. 그때 제가 도시락에 또 찹쌀을 막 앉혀가지고 보온솥을 싸가지고 바리바리 해가지고 서울로 갔어요. 갔는데 다음에 또 이건 얘기해드릴게요. 제가 중국 롯데마트에서 만났던 분이 어머나 대표님 여기 어쩐 일이세요? 막 이러면서 저를 너무너무 반가워하는 거예요. 저 여기 롯데마트 서청주점 계약하러 왔다고 그랬더니 나를 손을 딱 잡고 MD 여운철 대리님한테 가가지고 이분 되게 멋지신 분이니까 잘해드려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그분은 좀 높으셨던 분이고 MD 분은 좀 더 낮으셨던 거예요. 제가 책상에 앉아가지고 도시락을 막 깠어요. 막 부스럭 그러니까 뭐 하세요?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우리 거는 너무 맛있어서 맛을 보셔야 됩니다. 정말 맛이 다릅니다. 그랬더니 알아요 알아요. 그거 맛있잖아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거 아세요? 그러니까 알지요? 맛있잖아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어머 우리 거 정말 맛있으세요? 그럼 전국에 넣어주세요. 그럼 그럴까요? 이러는 거예요. 전국에 넣어주려면 내가 처음으로 계약한 서청주점에서 매출이 3개월 평균이 높아야지만 전국에 확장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그 자리가 어딘지 가보자는 거야. 같이 저를 따라오셨어요. 그 제가 얻은 그 자리를 딱 보더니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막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점장님이 약간 얼굴 인상이 딱 나빠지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어디 줘요? 본사 MD니까 점장님한테 와가지고 준 자리 나쁘다고 하니까 기분이 되게 언짢으셨나 봐. 메인 통로에 제일 좋은 자리를 딱 집으면서 이거 주세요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갖고 저를 그 메인 통로로 줬더니 그것 때문에 전국에 확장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두 분의 은인이 왔죠. 한 분은 차종범 낭성 면산, 또 한 분은 여운철 대리님.
운과 귀인은 누구에게나 오는 것이 아니라 준비된 자에게 오는 것이다.
직화구이를 구우니까 되게 맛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매출이 거의 일반 대기업들의 4배가 팔린 거예요. 그래서 서울경제신문에 실리게 됐어요. 저희를 처음으로 유치한 사람이 진급도 되고 해외여행도 포상받았대요. 그럴 정도로 저희가 신박하게 매출이 확 오른 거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마트에서 연락이 온 거죠. 아니 왜 니네는 우리랑 한다고 하더니 롯데로 갔냐? <laughs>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마트도 매출이 되게 높으니까 우리한테도 해라 이렇게 말해서 제가 이랬어요. 롯데는 직접 계약을 해줬고 이마트는 벤더를 보내셨잖아요. 그 벤더가 저를 <laughs> 이렇게 이제 그때 제가 사업 막 초창기잖아요. 아줌마 때를 못 벗은 거야. 이마트랑 거래를 직접 트기에는 너무 열악한 뭘 모르고 반짝이는 아이디어 하나만 가지고 그냥 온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저변이 여러 가지로 다 그 이마트가 원하는 거를 맞춰줄 수 있는 사람처럼 안 보였던 거죠. 그러니까 저한테 벤더를 하나 붙여줄 테니까 그 벤더한테 납품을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 벤더가 우리 집에 오셨어요. 우리 집에 왜 되게 잘 나갔던 그 재운김, 그래서 즉석에서 김 굽는 사업 이거를 그분한테 줬더니 그분이 그걸 가지고 가서 몇 달도 안 돼서 자기네 기계를 만들어 놓은 거야. 그래서 또 좌절. 그 무렵에 그 롯데가 와가지고 롯데마트는 이제 직접 계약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직접 계약 아니면 이제 못한다. 또다시 더 이렇게 벤더한테 납품했다가 잘리고 막 우리 거를 복사해서 만들고 나 그런 게 너무 싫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마트에서 우리를 이제 똑같이 이마트 롯데처럼 직접 계약으로 벤더죠.
박향희 김이 특허를 많이 가지고 있다고 들었는데 특허를 내게 된 계기가 그 일 때문인가요?
야, 중소기업의 살 길은 특허다. 자꾸자꾸 이 사람들이 복사해 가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저의 모든 것이 상처받고 그 안 좋은 거에 아예 눌러 앉아서 슬퍼하지 않았고 안 좋은 면이 있으면 바로 그걸 보강을 해서 어떤 일을 했던 것 같아요. 특허를 계속 계속 냈던 것 같아요. 제 인생은 보면 거의 위기의 연속이었고 그 위기를 항상 극복을 해서 더 전환을 해서 좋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도 제 거를 그 복사하는 걸 보고 깜짝 놀래가지고 특허를 내게 된 거죠. 유사 특허까지 한 거 한국에서 손으로 김을 구울 때 제가 거의 한 3개 정도 걸어놓은 거 특허를. 그때 당시에는 손으로 굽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그런 특허가 아예 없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특허 등록이 된 거죠. 앞에 전면에 진열대가 있거나 진열대가 없거나 맥반석이거나 옥돌이거나 바로 제가 이마트에서 벤더한테 납품했다가 연습이 된 거죠. 그분들이 바로 매신을 이렇게 때리면서 자기네가 기계를, 근데 그 기계를 만들어 왔기 때문에 사실 저는 그 기계가 나중에 특허 낼 때 도움이 많이 됐었어요. 오히려 나를 다치게 한 사람들이 되게 유익한 정보가 됐어요. 왜냐면 그 사람들이 하다가 또 안 해버리니까 그걸 내가 갖고 왔어요. <laughs> 그래갖고 다 제게. 그 다음에 혼인이 또 있어요. 박장대 부장님이라고 이마트에 이제 제가 처음으로 납품하게 됐어요. 근데 김은 1년치를 다 사놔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 계약은 했지만 그 올해 내가 이마트 내에서 사업하려면 몇 개 점포를 확장할 건지 그 확장할 점포에 김을 다 사놔야 되는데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랬더니 박장대 부장님이 나를 데리고 신안에 대표님 찾아가 준 거예요. 박성수 대표님이 찾아가서 이분의 김을 다 사줘라. 이분은 이마트에서 올해 확장할 거니까 이마트가 보증하겠다. 이렇게 하셨죠. 그래서 사실 내가 이마트를 확장할 수 있을 때 굉장히 도움을 주신 귀한 분이십니다. 진짜 은인이 많았어요. 그리고 또 되게 중요한 은인 중에 한 분은 농협의 그 김영준 과장님이 계셨었고요. 농신보의 김영주 과장님이랑 김인 지점장님이랑 두 분이 계셨어요. 매출이 한 10억일 때였는데 갑자기 이마트로 들어가면서 22억이 된 거예요. 그리고 한 해가 지나가면서 연매출이 66억으로 뛴 거예요. 진짜 새벽마다 직원들이 이 좁은, 진짜 굉장히 좁아요. 한 요거 사무실 2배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데서 우리가 김을 66억을 팔았으니까 새벽 2시까지 맨날 일을 하니까 아주머니들이 막 우는 거야. 퇴근하면서 그 아주머니들 데려다 주면서 가슴이 너무 아픈 거야. 팔에 막 이렇게 붕대를 감으면서 일을 하는데 진짜 너무 가슴이 아픈 거야. 근데다가 그 주변에 창고를 우리가 5개나 얻었어요. 옆에 뭐 옆집, 뒷집, 또 옆집 지하, 막 아파트 지하 막 이러면서 물건을 만들어가지고 지하에다 갖다 놓는데 눈 뜨고는 못 봐. 진짜 너무 그 직원들이 가여가지고 눈 뜨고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럴 지경이라서 공장은 이사를 가야 되는데, 왜냐면 우리가 좁으니까 이렇게 4층 건물까지 올렸으니까 물건을 3층에서 만들어 내려오고 2층에서 만들어 내려오고 이게 너무 힘든 거야. 이 건물 안에 창고가 없으니까 또 질질질 끄고 옆집 뒷집 막 이렇게 갖다 놔야 되잖아요. 근데다가 올 돌아올 구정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올해 새해 구정이 돌아오면 우린 죽었다. 도저히 여기서 만들 수도 없고 보관할 데도 없고 그때 공장을 짓고 싶었는데 그 농협에 대출을 받으러 갔었어요. 그랬더니 10억밖에 안 나온다는 거야. 성장을 너무 빨리 하다 보니까 1층 짓고 또 이제 돈 벌어서 2층 짓고 또 돈 벌어서 3층 짓고 돈도 없으니까 계속 4층 짓고 그래서 좁은 건물에 이렇게 올렸었어요. 근데 나중에 그 건물을 싹 버리고 가게 됐어요. 다른 데로 이사 가면서. 그때 처음 작전은 벌어서 지는 작전이었는데 이렇게 가다 보니까 HACCP 시설을 다 버리고 가다 보니까 손해가 너무 컸어요. 그래, 이번에는 먼저 꽉 지어놓고 거기를 채우자 이런 전략으로 바꿨어요. 어차피 벌어지는 것도 손해가 꽤 많네. 이번엔 넓게 지고 거기를 채우자 이런 전략으로 바꾸다 보니까 근데 거의 한 20억 정도는 있어야 공장을 짓겠더라고요. 내가 거래하는 은행에서는 10억밖에 안 해준다는 거예요. 그럴 무렵에 갑자기 돈이 안 필요하냐고 은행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천안에 있는 지점장님이랑 그 농신보의 보증서 주는 기관이랑 둘이 나란히 온 거예요. 마침 제가 돈이 필요한데 20억까지 해주겠다는 거야. 아, 10억밖에 안 나온다는데 20억이 나오니까 너무 신나가지고 아, 알았다고 막 이래갖고 이제 지려고 했어요. 건물이 거의 한 80% 올라갔는데 갑자기 두 분이 나타난 거야. 우리 집에 오서 고개를 푹 숙이더니 대표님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직장을 그만두고 여기에 취직하겠습니다. 이러시는 거야. 그래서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 갑자기 대출이 안 나온대. 나는 다 졌는데 벌써 짓다 보니까 돈이요 계속 모자라갖고 오히려 30억 가까이가 들어가는데 20억도 안 나온다는 거야. 나 나머지 10억 모자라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좋나 했더니 뭐가 뭐가 잘못돼가지고 20억이 몽땅 안 나온대요. 그러면 사실 파산하는 거거든요. 건물 짓다 그냥 부도나는 거야. 그분이 너무 미안하니까 그 농신보를 그만두고 우리 집에 취직해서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까지 같이 지켜주겠다는 거야. 그래서 제가 최선은 다 하셨나요? 이랬어요. 그랬더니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러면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랬어요 그때. 나 그때 내 느낌이 어땠냐면 어차피 나의 생명과 그 나의 회사 모든 것이 당신에게 달려있지는 않아. 이런 느낌? 뭐 어차피 이거는 당신들의 문제가 아니야. 이거는 나와 하나님과의 문제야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음.
아, 근데 두 분들이 나중에 이제 들려주시는데 제가 사무실에 4층에 있었어요. 근데 1층까지 내려가갖고 둘이서 집에를 못 갔대요. 저렇게 멋지신 대표님을 망하게 할 수는 없다. 너는 무슨 방법이 있냐, 당신은. 당신의 농협 본사로 가라. 나는 농신보 본사로 갈 테니. 이제 그분들은 천안지점인데 각자 본사로 뛰었대요. 그래서 방법을 알아갖고 가자. 딴 사람 같으면 목살을 흔들고 막 이 새끼 저 새끼 한대요. <laughs> 니 때문에 나 망했다 막 그런대요. 근데 저렇게까지 하시는 분을 우린 망하게 내버려둘 수는 없다 이러면서 이제 그분들이 각자 본사로 간 거야. 갔더니 그 무렵에 농업회사들한테 뭔가 지원하는 정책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10억도 안 되기로 했었는데 갑자기 30억이 나오게 됐어요.
기적이다.
기적이죠. 거의 20억도 안 된다고 했었는데 30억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무사히 집을 짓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저한테 정말 은인이셨죠. 왜냐면 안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각자 본사로 뛰셔가지고 그렇게 기적을 만들어내 주신 고마운 은인들이 계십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